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구 장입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찾으셨나요? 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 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와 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거늘 베드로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나는 것을 보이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늘 주 안에서 주의 평안 안에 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바랍니다. 어, 이제 베드로의 이야기가 계속 되고 있는데 우리가 지난번에는 중풍병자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오고 오늘은 도르가라 하는 여인을 살리는 그 베드로의 사역이 나오죠. 어, 욥바에서 다비다라 하는 여자, 이 다, 그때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에는 아람어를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이 다비다라는 말은 아람어 이름이고요. 그래서 번역하면 도르가라 이랬는데 도르가라는 말은 헬라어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글을 쓴 사도행전을 쓴 이제 보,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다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누가는 헬라어를 쓰던 사람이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도르가라 하는 여인이 선행한과 구제하는 일을 심히 많다, 많다 이랬어요.
음, <clears throat> 초대교회는 늘 이렇게 선교하고 구제하고, 뭐 선행, 선행이라는 말은 어, 착한 일이라는 뜻인데, 어, 성경에서 말하는 착한 일은 뭐 구제도 착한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선행과 구제라고 쓴 이야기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 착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기도 하고, 물론 또 다른 일, 선행을 베풀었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를 했지만 결국 복음을 위해서 도르가가 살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게 됐어요. 어, 뭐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병이 들어 죽는 것은. 근데 어째서인지 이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더운 나라고, 그래서 시체가 바로 썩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삼 일 동안 장례를 치르잖아요. 근데 여기는 더워서 바로 부패하기 때문에 보통 죽으면 그 즉시로 장례를 치르고 그리고 굴에다가 갖다가 이제 집어넣는데 싸매가지고. 근데 사람들이 그 도르가라는 여인을 씻어가지고 다락에다가 누워놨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어떤 응답을 받은 것인지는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 어, 그대로 장사 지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어, 잘 닦아서 다락에 누워놓고 그 다음에 베드로를 찾게 되죠. 아마도 어, 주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그런 이 죽음에도 물론 육신이 다 이제 하나님의 뜻에 만큼 하나님이 정하신 만큼의 때를 살아 돌아가시는 것도 있지만 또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 눕누어 자는 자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뜻에서 도르가를 눕혀놓고 이제 베드로를 불러 부르지요. 그리고 베드로가 가서 다락에서 도르가를 기도로 살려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먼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치, 직접 하셨잖아요. 그냥 기도하지 않고도 손을 얹거나 그냥 선포하면 일어났는데 베드로는, 제자들은 어떻게 하죠? 기도를 먼저 하죠. 기도를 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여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 어, 물론 신기하죠. 어, 육신으로 죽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죽어 있는데 그것들을, 그런 자를 기도하고 어, 살려낸다라는 것은 신비한 일일 것입니다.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셨겠죠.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어, 확산시키기 위해서 아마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런 능력을 허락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날 우리도 어, 예수 없으면 죽어요. 어, 잠자는 영혼입니다. 다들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지 않으면 우리도 도르가랑 다를 바 없는 그냥 잠자는 시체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 이 땅에는 다 시체가 걸어다니는 거예요. 예수 없으면 시체입니다. 생명을 가진 자만 생명인 거예요. 말 그대로. 예, 근데 뭐만 생명이에요? 예수님만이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전히 죽은 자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하늘의 그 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늘 살아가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요. 말씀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니 눈을 잘 뜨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시고 하나님이 주신 눈으로, 성령의 눈으로 이 땅의 것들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아마 그것을 보이기 위해서 이 일을 행하셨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육신의 이 생명은 짧아요. 어쨌든 길어야 백이십 년이라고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듯이 그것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어야 하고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예수 안에 있지 않으면 잠자는 자고 죽은 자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분명히 깨달아 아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산 자로, 살아난 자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였다 이랬어요. 항상 주의 손을 잡으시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어, 주님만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수 있어요. 어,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 손 잡아 주시니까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내 힘으로 일어난 것 같고 내가 건강해서 일어난 것 같고 내가 문제가 없어서 눈을 뜬 것 같지만 하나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시니 오늘 하루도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잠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아는 자가 얼마나 되냔 말이에요. 눈을 뜨고 아, 오늘도 하나님이 날 살게 하시는구나 라는 그 은혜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얼마나 됩니까? 어, 그런 하나님의 사람, 그리고 그런 믿음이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욥바란 지역은 이스라엘에서 멀지 않은 어, 아까 얘기한 어, 욥바, 룻다, 룻다도 욥바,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다 근교에 있는, 뭐 여기서 말하면 저 평택 시내, 수원, 천안 요 정도의 거리에 있는 그런 각, 어, 뭐 이 시대는 멀죠. 어, 지금이야 가깝다고 하지만 어쨌든 그런 근교에 있는 지역, 지역이었습니다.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어지고 있고 그런 소문들이 자꾸 퍼져나가죠. 어쩌면 이 시대에는 다른 것이 없어, 성경책도 없고 복음을 전할 만한 어떤 다른 것이 아무것도 없었고, 단순히 제자들 그 몇 명 안 되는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기에는 아주 역부족이었죠. 그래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야 소문이 나고 그 소문들이 점점점 퍼져야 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권위, 하나님의 그 경외함이 반드 나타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시대에 그렇게 많은 이적과 기사를 펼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쨌든 그렇게 복음이 전파되었고, 어, 여기 보면 마지막 절에 머문다 이랬어요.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그곳에서 머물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머문다는 말을 성경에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제자들도 늘 머문다는 말은 그곳에서 그냥 먹고 노는 게 아니에요. 항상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듣는 기회란 말이죠. 우리나라도 부흥회, 예전에 부흥회 하면 저도 들은 얘기지만 아주 예전 초창기에 부흥회를 하면 성, 뭐 목사님도 많지 않고 선교사도 많지 않으니까 어느 교회에서 부흥회 한다 그러면 솥 들고 이불 들고 어, 그러고 갔대요. 보고 뭐 일주일씩 하니까 보, 저기 부흥회를. 그럼 솥 걸어놓고 밥해 먹으면서 부흥회를 참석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먹고 자고 하면서. 그러니까 어느 교회에서 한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을 사모했던 어, 나라입니다, 이 나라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큰 은혜를 허락하셨겠죠. 그 정도의 간절함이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까? 그런 노력도 없이, 그런 간절함도 없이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나의 속에 주의 심령, 주의 성령이 임하기를 바라십니까? 거저 먹을 생각들 하지 마세요. 그래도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감사한 거예요.
그 뭐 새벽 기도 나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다들. 어렵죠. 뭐 몸에 뱄다고 해도 자는 게 더 편하지 새벽에 깨서 나오는 게 더 편하잖아요. 우리 농사 짓는 분들도 맨날 새벽같이 일하지만 또 새벽 기도 나오는 건 또 힘들어. 아무리 놀아도. <laughs> 그만큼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 간절함이 아마 하나님의 마음으로 움직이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힘든 이 새벽에 나왔으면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불러, 부르짖어 주십시오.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한 명이 열 명씩 감당해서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들이 변화돼야 합니다. 정말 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다 걷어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열정적으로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리고 그냥 그렇게 부흥에만 참석해서 앉아서 말씀만 그냥 귀로 듣는 것이 아니었죠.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렇게 하늘의 것을 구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성도들이 그런 것을 본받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물질의 풍요를 부어주니 그런 건 다 버려버리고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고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다 그 자손들이잖아요. 근데 그 자손들 중에 얼마나 많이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우리도 근신하고 깨어 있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것, 그것이 사는 길입니다. 성경에 있듯이 우리는 말씀을 들음으로 사는 거예요. 밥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사는 겁니다. 꼭 잊지 마시고 그렇게 사모함을 갖고 간절함을 갖고 하나님께 늘 매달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가 그곳에 머물렀다고 하는 것은 이건 그 당시에는 아주 대단한 일이었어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어, 그냥 수제자잖아요. 예수님. 예수님과 직접 삼 년 동안 함께했고 특별히 베드로를 하나님이 주님께서 더 사랑하셨고 베드로에게 해필 베드로에게 내 양을 너는 반석이고 내 양을 치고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래서 또 초대교회 수장으로서 베드로가 서 있었죠. 그런 베드로가 그 지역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 믿고자 하는 사람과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싶었겠습니까? 어, 하나라도 더 들어야 돼요. 이제 떠나면 그만이니까 또 없어요. 제자들이 또 올려면 또 올라를 기다려야 하니까요. 여러분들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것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저는 되게 아까워요. 설교하는 게, 말씀 전하는 게 너무 아까워요. 정말 사모하는 사람들과 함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 정말 얼마나 사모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널렸잖아요, 말씀이. 너무 다들 말씀을 싸구려 만들어 놔가지고 어, 말씀이 생명인데 왜 싸구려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틀면 나오니까 아주 말씀을 우습게 알아요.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살리는 말씀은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티비 틀면 나오는 그 서-, 목사들의 설교가 다 여러분들을 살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조-, 좋은 말씀이니까 아, 감동도 받고 느끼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그래서 사나요? 아니에요. 반드시 여러분들을 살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꼭 들으셔야 합니다. 그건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의 성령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어, 뭐 목사들을 통해서도 물론 하시겠지만 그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모하세요. 말씀 먹어야 사는 것입니다. 아, 밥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밥은 대충 먹어도 말씀은 정말 잘 드셔야 합니다. 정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그렇게 하루하루 오늘도 기쁨으로 감사로 지내시길 바랍니다. 죽은 자가 사는 것은 남의 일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죽은 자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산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고 오늘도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